지금 블루오션으로 느껴진다면 공부해보세요. 100개 판매 이력 있는 이 상품도 진행해볼게요. 돈을 투자하는 건 투자가 아니고 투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6일차 매칭엔입니다. 지금 현지 시간은 5시 20분이고요. 오늘 하루 종일 매칭엔에서 시장 조사하고 물건들 그리고 브랜드들 가격들 보면서 팔릴만한 것들이 있는지 잘 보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지금 밥을 오늘 한 끼도 못 먹어가지고 지금 밥을 먹으러 갈 거고요. 밥 먹고 나와서도 또 저녁에 10시까지 9시까지 또 물건들 보면서 시장 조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전에 한번 여기 제가 와서 중식당에서 밥을 먹었는데 음식이 맛있던 데가 있었어요. 사장님, 사모님도 친절하시고 식사하고 나서 물건들 보는 것들도 촬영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식당이고요. 매칭엔 안에 있는 중식당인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자, 들어가서 한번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자, 식사하고 지금 나와서 다시 아울렛에 왔는데요. 폴로가 또 있습니다. 프라다 맞은편에 폴로가 있는데, 폴로에서 물건을 사입할 게 있냐 없냐를 좀 보기 위해서 오전에 가서 물건 좀 봤는데, 보통 알고 있기로는 미국 아울렛이 가장 저렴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대부분의 폴로 물건 사입해서 파시는 분들도 미국 아울렛이나 부티크를 이용하겠지만, 저는 그래서 가격적으로 별로 독일은 메리트가 없겠다 생각해서 천천히 그래도 봤는데, 그래도 불구하고 그 중에는 여기 독일에서 또 메리트 있는 물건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저는 오늘 시장조사 했으니까 내일 여기 폴로에서도 물건을 바잉할 거고요. 그 다음에 프라다에서도 물건들을 바잉할 겁니다. 프라다 같은 경우에는 가져왔던 물건들이 다 한 번씩은 판매가 되어서 추가 오더를 했었고, 그 다음 또 추가 오더를 했었기 때문에 의류 품목들도 지금 보려고 온 거예요. 오늘 오전에는 의류 품목들 사이즈별로, 가격별로, 품목별로, 모델별로 다 비교해서 판매 가능한 것들을 체크해 놓고 이제 내일 한 번에 물건을 바잉 진행할 겁니다. 여기 와서 보니까 판매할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 보시면 보테가도 있죠. 보테가 베네타에서도 기본적으로 잘 팔리는 카세트백도 여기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발렌시아가 옆에 있는 구찌도 판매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고, 올해 구찌가 또 유행할 거라는 말들도 많이 있습니다. 벌써 백화점에 가면 구찌를 착용하고 다니시는 분들, 구찌 가방을 매시는 분들이 꽤 많이 보이거든요. 구찌도 봤더니 예전에 유행했던 모델들이 다시 전부 다 나와 있어요. 옛날의 디자인이 다시 또 올해에도 마케팅이 잘 돼서 판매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많은 명품 업계 관계자분들과 판매자분들이 구찌가 올해는 좀 많이 팔릴 것 같다, 예사롭지 않을 것 같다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구찌 옆으로 좀 더 가면 이 왼쪽 편에 또 버버리도 있어요. 볼 것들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나중에 독일에 하이엔드 브랜드들을 바잉하러 오신다고 하시면 여기 매칭에는 꼭 들려가지고 시장 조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보고 있는 물건들과 제가 보고 있는 상품들 외에도 물건들도 많고 매장도 많고 브랜드도 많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오시면 또 더 좋은 물건들 찾을 수도 있을 거예요. 꼭 제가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오셔서 매장마다 브랜드마다 들어가서 가격 비교도 해보시면서 메리트 있는 품목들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작년에는 이 롱샴 브랜드가 굉장히 핫했죠. 가수 제니가 이 브랜드를 했었고 한참 이 제품에 재고가 없을 정도로 품귀 현상이 있어서 피가 붙을 정도였어요. 그런데 요즘에는 부티크에도 많이 풀리고 있고 이 유명세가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으나 작년에는 굉장히 붐이었다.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가 바로 목시라는 호텔이거든요. 제가 지금 묵고 있는 호텔이어서 여기서 바잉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 숙소를 묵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고 일어나서 바잉하고 그 다음에 또 들어가서 쉴 수 있겠죠. 목시의 장점은 주차비가 최대 하루에 12유로예요. 프랑크푸르트 시내 같은 경우에는 싸면 20유로, 비싸면 30유로씩 받는데 여기는 12유로밖에 안 받으니까 좀 저렴한 편이죠. 제가 이번에 여기 또 와서 시장 조사할 때 또 뭘 봤냐면, 어떤 브랜드냐면 브랜드 중에 베르사체 브랜드 중에서도 액세서리, 그 다음에 속옷 이런 것들도 좋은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저희가 내일 같이 바잉과 사입을 진행할 거고요. 여기 와서 보시면 또 유명한 브랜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꼭 여유 있으시면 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쪽 뒤쪽에는 룰루레몬도 있습니다. 시장 조사를 했을 때 가격적으로 디젤도 판매할 수 있는 품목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디젤도 내일 체크했던 리스트대로 바잉할 예정이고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서 브랜드도 보고 팔 수 있는 게 뭐가 있을지 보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물건 선택할 수 있는 시야를 넓혀줄 수 있다는 거죠. 작년 겨울과 올해 겨울은 많이 춥지 않아서 코트류 판매가 많이 되었다고 하는데 그 중에 막스마라 코트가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되었다고 합니다. 노스페이스도 제가 오전에 갔다 왔는데요. 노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만들어지고 있는 제조국가가 방글라데시, 뭐 태국, 중국 이런 곳이 많아서 FTA가 되지 않습니다. 관세 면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크게 메리트가 없었어요. 물론 내가 사 입을 때는 싸겠지만 이걸 가져가서 부가세 납부하고 관세 납부하고 판매하게 되면 메리트 있는 가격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노스페이스를 생략했습니다. 여기 버버리를 끼고 이 앞쪽으로 또 오면 몽클레어가 또 있습니다. 여기 매칭앤 아울렛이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보시면 몽클레어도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어딜 가나 몽클레어는 뭐 사람 많죠. 그리고 그 옆에 이제 베르사체가 이렇게 있고요. 살 게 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질샌더도 있어요. 그 다음에 가장 큰 휴고보스가 있습니다. 제가 오전에 휴고보스를 갔는데 휴고보스의 매장이 엄청 큰데 어떻게 비교하냐면 홈플러스 1층이 전부 다 휴고보스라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휴고보스 건너편에 여기 CP컴퍼니가 여기 이제 막 생겼어요. 지금 막 생긴 상태이기 때문에 저희가 가서 시장 조사할 때 나 reseller다, 한국에서 왔고 물건 좀 같이 보고 싶다 하면서 사진 좀 찍어도 되냐 물어봤더니 좋다고, 사진 많이 찍으라고, 그리고 reseller면 나중에 혹시 물건 많이 사면 자기가 또 세일도 해줄 수 있으니까 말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기부터 여기까지는 세일 되고 여기부터 여기는 또 세일 안 들어가는 거니까 구매할 거 있으면 나한테 말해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휴고보스가 나옵니다. 엄청 크죠. 매칭엔이 생길 때 이 휴고보스의 역할이 컸다고 해요. 이 휴고보스를 기준으로 조금씩 생겨나면서 이 아울렛이 커진 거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주차 시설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물론 저는 이제 평일에만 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자리도 넉넉한 편이고요. 아, 물론 주말에 오면 더 이것보다는 힘들겠죠. 여기는 이렇게 식당 코너가 쭉 있습니다. 스타벅스부터 식당 이렇게 빠르게 돌아봤고요. 숙소에 가서 이제 list up하고 내일부터는 이제 조사했던 것들을 대상으로 또 아울렛 바잉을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프라다 아울렛에 와가지고요. 물건 지금 어제 찜해놨던 것들 바잉하고 있습니다. 담당 셀러님 배정 받아가지고 같이 물건 바잉하고 있고요. 의류 종목들하고 그리고 봄에 팔릴 것들 많이 지금 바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매칭 아울렛 라운지입니다. 라운지에서 이제 뭐 커피도 마실 수 있고 음료도 마시면서 간단한 다과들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실내는 이렇게 생겼고 뭐 커피부터 샴페인도 있고요. 그 다음에 각종 음료수, 그 다음에 간단하게 다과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프라다 이제 물건 패킹이 다 완료됐다고 해가지고 이제 픽업하러 왔고요. 프라다도 물건 좀 많이 구매한 편입니다. 샘플도 한 개씩 대부분 많이 구입했고 이제 물건 가서 받아볼게요. Thank you. See you. 지금은 프랑크푸르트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7일차고요. 내일이면 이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오전까지는 매칭앤 아울렛에서 물건을 바잉했고요. 어제까지 시장 조사한 것들을 이제 물건 리스트 정리해서 매장에서 쭉 구매했습니다.
프랑크푸르트에 도착했습니다. 현지 시간은 7시 반이고요. 지금 여기 갤러리아에 한번 들어가서 빨리 닫기 전에 브랜드는 또 뭐가 잘 팔릴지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꼭대기층에 가면 물건들을 좀 저렴하게 세일해서 파는 층이 있어요. 그 층도 좀 구경할 거고, 그 다음에 갔다 와서 얼른 식사하고 짐 정리하고 오늘 하루 마감하겠습니다. 이제 내일이면 한국 들어가기 때문에 짐 정리 잘 마무리하고 한국에 도착해서 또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